안녕하세요. 황해도만신 한연지입니다. 무당이 신점을 보는 방법은 쌀점, 엽전, 그리고 천신글, 산신글로 풀어보는 점사, 산통, 방울, 부채 등으로 보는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통적으로 점을 보지 않고 시대가 변하여 점사를 보는 방법도 변하는 것인지 요즘 무당들이 튀고 싶은 마음에 별별 방법을 동원하여 점을 보면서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이상한 별난 동작을 하거나 이상한 도구를 사용하거나 무엇을 세운다거나 기타 등등 이상한 방법으로 점을 보는 것은 진정한 점사가 아니라 술수에 불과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행동으로 다른 무당들보다 신비롭고 영험한 무당이라고 착각하도록 사람들을 현혹하는 것입니다. 또 손님이 앉자마자 애기 목소리를 내거나 조상이 실렸다고 하면서 점을 보는 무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점을 볼 때 동자 애기씨가 실려서 애기 목소리도 낼 수도 있고 그 집 조상이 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손님이 앉자마자 그렇게 하는 것은 손님을 현혹하기 위한 하나의 트릭일 수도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무당이 점잖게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동자가 장군, 선녀가 실려서 그 흉내를 내면서 말을 하든지 아니면 별난 방법으로 점을 보게 되면 더 신비롭게 생각하여 신뢰를 가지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노리는 방법입니다. 즉 쇼맨십이 강한 무당으로 얼굴이 두꺼운 것이죠. 절대 천지신명님은 연예인도 개그맨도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세요.